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실입니다.
남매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들어봐요.
엥.
썬칩 갈릭 바게트 맛을 준비했는데요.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보고 싶어서 마이크도 준비했어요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먼저 먹어볼게요.
먹어보세요. 음, 짭조름해요.
맛있는 것 같아요. 음료는 옥수수차.
여기서 이 마이크 꺼지면 저희 엄마한테 혼나요.
부족하면은 생수 더 따라 마실게요. 생수를 좀 더 따라줍니다. 좀 연하게 마시면 되기 때문에.
마, 맛있어요.
요거 썬칩 저는 원래 기본 맛만 좋아하는데 요 갈릭 바게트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이렇게 생겼어요.
정확한 모양 한번 들어주세요.
네!
이런 식으로 꼬불꼬불하게 생겨서 마늘 향이 되게 많이 나요.
마늘, 마늘 바게트니까 먼저 먹어보세요.
근데 이게 단점이 조금 있어요. 좀 짭짤하다는 단점이 조금 있네요.
짭짤한 거 싫어하는 분들이랑 짭짤한 거 좋아하는 분이랑 호불호 갈릴 수 있다.
저는 조금 일반 맛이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한데
저 일반만 먹어보진 못했어요.
일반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제, 제 개인 취향에는
제가 일반 먹고 다음 영상에 말할게요.
먹을만한 것 같아요.
음. 끈 거. 알았어, 알았어.
이게 오래 먹다 보면 조금 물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옆에 음료수 하나 두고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응? 괜찮아요.
허리 펴. 이게 조금 질릴 수도 있는 맛이긴 해요.
네.
근데 이제 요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반 썬칩보다 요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긴 해요.
음. 그래서 호불호가 갈린다.
정확한 호불호는 갈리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좋아하는 사람, 그냥 그렇다라는 사람 이렇게 나눴을 것 같네요.
응. 네. 조금 호불호가 있긴 해요.
호불호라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? 이 과자 나는 그냥 그러해. 또 사 먹어도 괜찮을 맛.
난 이거 너무
어떤 사람은 아, 나 이거 진짜 내 취향이야.
이, 그래.
맨날 사 먹어야겠다. 이런 취향 두 개로 나누죠.
어허.
그러니까 호불호로 나눈 <laughs> 완벽한 호불호로 나뉘지 않지만 이제 아 그냥 그래 난 너무 좋아 이렇게 두 파로 나눠질 수 있다는 거?
연기 잘하시네요. 이해 부탁해요.
그런 것 같아요. 저희는 하나씩만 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빡! 아, 내 거!
그럼 제가 한 번 더 에이에스엠알 도전하겠습니다. 아, 콧구멍으로 자꾸 숨이 니 때문에 웃겨서 튀어나왔어 지금. <laughs> 에이에스엠알 안 되냐. 아니 웃어! 안 해.
아이고, 조용해. 이 영상은 망한 것 같아요. 네.
자, 그러면 음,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어서 심심하실 텐데 저희 영상 꼭 한 번씩 봐주기를 부탁드리고요.
심심할 때 그 영상을 추천드리죠.
자,
또띠야!
피자 만들기.
아니,
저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심심할, 저희도 심심하더라고요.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까. 그리고 하필이면 저희 할머니 집 아파트에 확진자가 나와버려서 더 집에만 있는 상황이에요.
솔직히, 근데, 이비에스에서 너무 싫어요.
솔직히 저는 이학스터보다 이비에스가 나은 것 같긴 해요.
왜?
솔직히 영상 보고 내가 직접 공부하는 게 낫잖아요. 근데 이학스터는 그게 안 돼. <laughs> 이학스터는 자기가 일일이 다 로그인하고, 저희 동생이 하는 이비에스는 이제 일단 시간마다 책에 체크를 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어.
시간마다.
엄마 로그인만 해주면 끝나. 수업을 한 걸로 처리가 돼. 근데 안 되는 이유, 학교 가서 검사를 받기 때문에. <laughs>
자.
요 썬칩 갈릭 바게트 맛, 요거는 호, 호불호 갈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래.
네.
이런 팡.
나도 그냥 그래요.
뭔가 마늘 맛이 너무 강하다라서 이제 좋아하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 저희 영상 구독과 꾹꾹꾹꾹꾹 눌러주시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
이렇게 거야? 좋아요.
그러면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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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 끝!